감사합니다. 네네, 고객님들 팔로우 좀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 네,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네네. 자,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 계세요. 오늘 좀 제가 좀 많이 늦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튤립님 안녕하세요. 우리 배님들 안녕하세요. 네네. 오늘 제가 조금 많이 늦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팔로우 많이 부탁드리고요. 네, 문님 감사합니다. 공유도 좀 같이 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처음에는 조금 시작하는데 핸드폰이 울릴 수가 있어요. 포님 안녕하세요. 네네. 안녕하세요, 포님. 네네. 팔로우 좀 같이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 네네. 조금 처음에 할 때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. 고맙습니다. 은유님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, 서로 인사 좀 나누세요. 고맙습니다. 네네. 자, 공유도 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네, 감사해요.